프로젝트 만들어서 짠 했는데 그 순간 10명의 stakeholder들이 모두 다 아니야 라고 하는 거 너무 많아요. 특별히 장기 프로젝트를 꾸준하게 management 하는 법, 거기서는 그 프로젝트 framework를 제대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프로젝트 framework는 사실 프로젝트 리더들이나 프로젝트 팀이 저랑 워크샵을 하시면서 많이 하시는 주제 중에 하나예요. 장기적으로 어떤 포인트에 무엇을 미리 mitigate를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잡아드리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는데, 어떤 프로젝트를 오픈을 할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할지 그게 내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사전 align을 하라는 게 내가 그 프레임을 짜면서 좀 stake가 많이 들어간 사람들 있죠. 프로젝트를 stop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프로젝트의 방향을 확 바꿀 수 있는 정도의 stake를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미리 조금씩 이렇게 그 미리미리 align을 해놔야지, 어느 날 난 너무 열심히 3달 동안 프로젝트 만들어서 짠 했는데 너무 열심히 했기 때문에 당연히 오케이일 줄 알고 그 순간 10명의 stakeholder들이 모두 다 아니야 라고 하는 거 너무 많아요. 그래서 HR 프로젝트, HR stakeholder들 플러스 비즈니스 stakeholder도 있잖아요. 만약 비즈니스 stakeholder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 중에 중요한 사람들 쭉 꼽아서 그 사람들을 프로젝트 리더가 누구고 프로젝트 스폰서가 누구고 프로젝트를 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 중에 한두 자리를 주면서 그 사람들한테 미리미리 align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다 하려면 minimum 2달 전에는 내 머릿속에 거의 다 그림이 그려져 있어야 돼요.
네네. 음. 아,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 질문의 답은 framework예요.
네.
Framework에 정말 많은 거를 쏟으셔야 된다는 거.
음,
왜냐면 장기적인 프로젝트고 HR 관련된 거고 cross functional, cross country가 있기 때문에.
음. 이 단기 프로젝트만 계속 하다가 이렇게 크게 와서 좀 확 overwhelm 된 게 좀 있었는데 얘기해 주신 거 듣고 되게 많이 정리가 됐습니다.
네. 네네.